우리 솔직히 말해볼까요? 친구의 승진 소식, 동기의 합격 소식, 인스타 속 지인들의 화려한 여행 사진, 입으로는 와 진짜 축하해 라고 웃으며 말하지만 돌아서는 순간 속이 쓰리고 배가 아팠던 적 있으시죠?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나는 왜 이렇게 속이 좁을까? 나는 친구의 성공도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하는 나쁜 사람인가? 그렇게 자책하다 보면 질투심은 열등감이 되고 결국 나 자신을 미워하게 만듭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우리는 아무에게나 질투를 느끼지 않습니다. 우리는 이재용 회장이나 빌 게이츠를 보고 질투하지 않아요. 그냥 와, 대단하다 하고 말죠. 질투는 오직 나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사람, 나와 동등하거나 나보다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나보다 앞서 나갈 때 느껴지는 감정입니다. 다시 말해, 당신이 뇌가 느끼는 질투심은 너도 저 정도는 할 수 있어. 저건 원래 내가 가질 수도 있었던 모습이야 라고 알려주는 신호라는 겁니다. 질투는 당신이 나쁜 사람이라는 증거가 아니라 당신에게 가능성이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. 그렇다면 이 뜨거운 감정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? 첫 번째, 쿨한 척을 그만두세요. 억지로 축하하려 애쓰지 말고 혼자 있을 때 소리내어 인정해버리세요. 아, 진짜 질투난다. 나 지금 저 사람 너무 부럽네. 감정을 솔직하게 언어로 라벨링하는 순간 우리 뇌는 그 감정을 막연한 고통이 아니라 처리해야 할 정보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. 두 번째, 질투를 분석하세요. 그 사람의 무엇이 부러운가요? 그 사람의 결과인가요? 아니면 그 결과 뒤에 숨겨진 노력인가요? 내가 부러워하는 구체적인 포인트를 찾았다면 이제 질투라는 감정을 연료로 바꿔 태우세요. 질투는 에너지가 셉니다. 이걸 나를 찌르는 칼로 쓰면 우울해지지만 나를 밀어주는 엔진으로 쓰면 무서운 추진력이 됩니다. 세 번째, 비교 대상을 남이 아닌 과거의 나로 바꾸세요. 저 사람보다 내가 뭘 더 잘하지가 아니라 1년 전보다 내가 얼마나 성장했지로 질문을 바꿔보세요. 타인의 삶은 참고자료지 내 인생의 교과서가 아닙니다. 시선을 남에게서 나에게로 돌리세요. 소중한 내 에너지는 내 성장에 써야 합니다. 누군가가 미치도록 부럽다는 건 당신 안에 아직 그만큼의 욕망과 에너지가 살아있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 그 에너지를 남을 흘겨보는데 낭비하지 말고 어제의 나를 이기는 데 사용하세요. 기억하세요. 질투는 당신의 그림자가 아니라 당신이 가야 할 곳을 가리키는 나침반입니다.